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분양 일정이 앞당겨졌습니다. 자칫 하반기 끝물에 나올 거라는 얘기도 있었는데요. 빠르면 칠, 팔월에도 갑자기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조합에서 요즘 서울 청약 보고 가슴이 웅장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바로 승부를 볼 것으로 얘기가 나왔네요. 디에이치방배입니다. 이곳에 대해서 더욱 관심을 기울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거의 역대급 강남 분양 물량이기 때문이죠. 무려 천이백 세대 넘는 물량이 고스란히 일반 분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 정도로 디에이치방배는 엄청난 일반 분양 물량을 품고 있는 정비사업지죠. 그러니 뭐 당연히 눈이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방배동 정비사업단지에서 쏟아내는 아파트들이 속속들이 여기에 자리를 잡게 된다면 주변 아파트들 지형이 완전히 달라지게 될 듯 보이죠. 무엇보다도 방배동에서 분양하는 아파트들에게서 기대를 갖게 하는 점은 바로 가슴 벅찬 시세 차이라 볼 수 있죠. 굉장히 거대합니다. 분양가와 주변 시세와의 차이가 출발점에서부터 예사롭지가 않아요. 기존 십억은 훌쩍 넘어갈 수 있는 잠재성들이 우락부락한 편이죠. 이건 단지 출발선상의 비교라는 것, 이후 본격적인 시세 경쟁 레이스를 벌이게 된다면 십억이라는 격차는 순식간에 그 이상으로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일반 분양 물량을 가진 디에이치방배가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이젠 부동산 규제 중에서 특히 중도금 대출 규제가 투기과열지구까지 활짝 열리게 돼서 뭐 중도금 상한선 없어졌잖아요. 계약금만 확보하고 있다면 나머지 목돈은 대출로 버틸 수 있는 거고요. 입주 시점까지 자금 압박을 잘 이겨낼 수 있다면 그냥 바로 프리미엄이 붙게 되는 건 당연하고요. 향후 이, 삼 년이 지나면 부동산 지형은 상당히 달라지겠죠. 특히 강남권, 그것도 신축이라는 강점은 분양권 거래에 불을 붙이게 될 가능성 높아집니다. 그렇게 계약금으로 진입해 들어간 선택지가 완전히 인생의 방향을 살짝 바꿔줄 정도로 막강한 가치 전환이 일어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계약금이 확보된 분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것이 바로 강남 분양이라는 얘기죠. 예전에는 중도금 대출 제한 때문에 쳐다도 볼 수 없었는데 부동산 규제가 확 풀리면서 완전히 강남권 청약 지형도를 바꿔놨죠. 누구든 계약금만 확보가 된 분이라면 당당하게 입주민이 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실거주 의무까지 내년 총선 전에 분명히 해결이 될 거기 때문에 이 입주 시에 전세로 돌려도 지금의 떡락하는 전세가가 이, 삼 년 후에는 확실히 달라질 수도 있죠.
잔금을 치르는 것을 넘어서 중도금 대출까지도 일시에 갚을 수 있는 역대급 보증금도 바라볼 수 있어서 그냥 내 집으로 눌러 앉을 수 있는 기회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부동산 규제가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강남 청약 자체가 누구든 진입이 가능한 로또 청약이 된 거죠. 그래서 강남 분양이라고 절대 기죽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차근차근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자금을 어느 적정선까지 모아오신 분이라면 누구든 도전할 수 있다는 사실. 이건 요즘 청약에서 가장 달라진 분위기라 말할 수 있죠. 그래서 무주택자, 일주택자에게는 정말 더욱 간절한 분양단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의 육십 퍼센트 추첨제, 그리고 계약금만 해결되면 진입 가능한 유연해진 자금 상황. 게다가 방배동은 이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자유로워서 실거주 의무로 전세까지 줄 수 있는 장점도 장착을 하고 있는 곳이죠. 이 세 가지 포인트가 바로 무주택, 일주택자들에게는 이천이십삼 년 강남권으로 진입할 수 있는 벼락 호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대반전이 일어난 올해 강남, 특히 방배동 쪽 대규모 분양에 더욱 공격적인 도전을 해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단지 규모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삼십삼 층 스물일곱 개 동 총 삼천육십오 세대, 이 중 일반 분양으로 나오는 세대수가 무려 천이백사십사 세대 정도 되죠. 강남에서 분양하는 아파트치고는 뭐 거의 일반 분양 물량 파이로는 끝판왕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강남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에게는 막무가내 기회의 땅이 될 수 있죠. 평형 스타일은 주력이 오구 제곱 이백십오 세대, 팔사 제곱 구백오십육 세대, 백일 제곱 오십팔 세대, 백십사 제곱 열다섯 세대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라인업을 갖고 있고요. 투기과열지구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육십 퍼센트 추첨제가 적용되기 때문에 일 주택자도 충분히 강남으로 환승할 수 있는 기회 잡을 수 있겠습니다. 기존 뭐 주택 처분 조건도 없어졌잖아요. 여유롭게 자금을 마련할 수 있죠. 그렇다면 디에이치방배 교통환경이 어떻게 될까요? 뭐 거의 울트라 슈퍼 등급이죠. 주변 지하철역은 이수역, 총신대역, 내방역, 사당역, 방배역으로 둘러싸인 서라운드 교통환경 가지고 있습니다. 이 호선, 사 호선, 칠 호선이 병풍처럼 두르고 있고요. 거의 모든 노선이 도보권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로망도 강남순환고속도로, 올림픽대로, 동작, 반포대교 등등 주요 업무지구와의 소통 능력이 뛰어난 도로망이 깔려있죠. 학군으로는 이번에 단지 근처에 초등학교 대신 체육시설을 짓는 방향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낮아지는 출산율 때문에 뭐 굳이 초등학교가 들어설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주변에는 방배초, 이수중, 서문여자고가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 방배동 학군 좋은 편이죠. 그렇다면 분양가 어느 정도 선에서 나올까요? 평당 오천백만 원 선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팔사 제곱 십칠억 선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절대 기죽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계약금만 해결되면 됩니다. 나머지 중도금 육십 퍼센트 나오게 되고요. 이천이십육 년이 입주라서 당첨일 이천이십삼 년부터 삼 년 후 이천이십육 년에 전매 제한이 풀리게 됩니다. 분양권 거래 혹은 전세보증금으로 자금을 충분히 해결할 수 있겠죠. 주변 시세 보시면 방배그랑자이 팔사 제곱이 현재 이십오억의 매매가 형성하고 있습니다. 당첨만 되면 뭐 거의 십억 가까이 시세 차익이 나오는 거죠.
삼 년이 지난 후 입주 시점에 차익은 더 벌어지게 될 거고요. 아마 전체 분양대금도 회수가 가능한 수준의 분양권 거래도 나올 가능성 높겠습니다. 청약 자격 만 십구 세 이상 서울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 청약통장 이 년 이상, 과거 오 년 내 당첨 사실 없어야 되겠습니다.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다른 서울의 비규제 지역보다는 조금 타이트한 규제사항이 있습니다. 분양 일정은 바로 하반기 첫 번째 방배동 분양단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역대급 강남 분양이 시작이 됩니다. 유례를 찾아볼 수 없었던 일반 분양 물량이 쏟아지게 되죠. 천이백 세대 이상. 이중 추첨제 육십 퍼센트, 뭐 가점은 의미가 없어지고요. 중도금 대출 전액 나오죠. 그래서 절대로 쫄 필요가 없는 누구나 디에이치방배 입주민이 될 수 있는 기회 잡을 수 있겠습니다. 공공분양 자산소득 기준 컷에 치였다면 이런 민간분양 적극적으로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듯 하네요. 아마 강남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중에 이런 청약 조건을 가진 곳은 이후로는 없지 않을까 생각해 볼 정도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도전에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